준비 한번 해볼까요? 예, 가봅시다.
아, 오케이, 한번 스타트 한번 해볼까?
예훈이 형 내려가 주세요.
아, 예.
예훈이 우리 팀 아니야?
뛰어나.
예훈이 우리 팀이잖아.
맞아. 우리 맞지 않아?
왜 내려가라 그래?
왜 내려가라고 하노?
들어갔다가 이씨.
아니야, 이거 펀딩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정신이 없네. 아, 같은 팀이었구나. 아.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11시가 말이 안 돼.
아, 이게
존나 아깝다 이거. 아, 11시도 너무 꽁으로 돌아갔다 진짜.
아, 근데 손이 <laughs> 안 됐어.
볼게요.
그런 거 같던데 형 뒷밥 빵꾸나.
괜찮아, 하나 더 있어서. 그래도 밑에 파일럿들 깨러 가다가.
아래 것도 그냥 깨면 안 돼? 못 봤는데? 못 봤는데?
못 봤어 이거? 오, 나이스인데? 빼야 돼 이러면.
못 봤어. 반응 못해. 반응 못해.
제발 한 방만. 그렇지. 제발 터져 터져 터져. 물러나지 마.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일단 터졌다. 이거 사람만 오면 되잖아 이러면.
죽지 마 진짜.
뭐야, 상대 셔틀 어디 갔어? 아, 여기 저기.
아, 이거 근데 이게 우리 드라가 상대 드라가 쫓아오는 거 봐가지고 셔틀이 빼기 되게 쉬운데 야. 갑자기 안 보이잖아.
끝에 붙어야 돼. 끝에 7시 끝머리로.
아니.
안전하게 봤어.
끝머리로. 끝머리.
살았어.
우리도 배치해야 되는데.
상대도 오는데?
봤나? 나 nice. Probe 하나로 어그로 끌었다. 나이스. 게이트.
우린 6게이트, 상대 5게이트.
8마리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은 이거 그냥 damage up 때 다리버 때 쇼 볼 것 같은데. 지금도 짤 쳐봐. 유리한 컨싸움이야.
야, 좋다.
오, 나이스.
야, 움직임이 살아있네. 어?
주도권이.
아니, 움직임이 진짜 그 우리가 옵저버 없는데 옵저버 있는 움직임이야.
그러니까 맨날 지금 뭐야? 깡 붙는 것만 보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니까 여기 살아있네.
<laughs> 그냥 모아서 꽝, 모아서 꽝.
<laughs> 봤다. 셔틀도
근데 둘 다 약간 무리 안 한다. 그지? 존나 웃기네.
그러게.
대각이라서 근데 사실 무리하면 불리하긴 해.
Probe 많이 잡았는데 인구가.
어?
셔틀!
제발! 잡았다! 아, 까비!
좀만 더까지. 아,
존나 약간 멍 때렸어 방금.
한 대만 더 때려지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한방 싸움이야. 이게.
아, 근데 조금 무서워. 드라가 훨씬 많은데 상대가.
위치를.
우리
아,
아, 다행이다. 천천히 천천히.
야, 아닌 것 같은데? 상대가 포지션 좋다.
드라 개 많아.
아, 이거 확 오면
우리 아직 공업 안 됐어 근데.
상대 됐어.
상대 공업 됐는데?
상대 공업 됐어 이거.
빡센데?
아니, 개 많은데 dragoon?
아, 야, 라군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아니, 리버 왜 저러?
아, 좋대. 근데 리버 컨으로 버텨봐.
아, 잠깐만.
셔틀 좀
아니, 우리 앞마당에 많긴 한데.
아, 근데 앞마당을 같이 왔어야 됐는데.
졌는데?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아니, 뭐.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한번 이거 오는 거 받아 먹으면 돼.
받아 먹자, 받아 먹자, 받아 먹자, 받아 먹자. 아!
저거 컷 좋아.
나이스 리버
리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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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이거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공업 됐어. 우리도 공업 됐어. 우리도 공업 됐어. 이제 됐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야, 살벌하다, 살벌하다 이거.
우리 3렙 또 지어지고 있네. 맞기만 하면 돼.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위험해. 아.
아, 잠깐만. 아, 제발, 제발.
나이스 포지션 좋은데?
와, 아니, 아, 저렇다, 저렇다. 병구 저렇다, 리버가. 리버 저렇다, 섭대사. 그렇지. 아, 리버 잡아, 리버.
빨았어, 빨았어, 빨았어.
아, 지금 뒤에 후속 들어가.
아, 제발, 야, 야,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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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아, 잠깐만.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막았다, 막았다. 아, 리버 또 왔는데? 아, 리버가.
거잖아. 아니 아니야, 셔틀만 왔어.
아, 셔틀만 왔어. 아.
리버 없어, 리버 없어.
야, 막으면은 이제 확 기울어지지.
리버 없어, 리버 없어.
우리 멀티 3렉도 있고.
3렉이야, 우리 3렉이야.
포지도
셔틀 잠깐만, 셔틀 잠깐만, 셔틀.
셔틀이 리버 있는 것 같은데.
probe 오기 전에, probe 오기 전에 보자. 아씨.
이거 있는 거야? 아, 있네. 근데 한 마리? 한 마리면 싸게
한 마리 있어, 한 마리, 한 마리.
게이트.
우리도 리버 나왔다 일단.
한번
흥미진진하네 이거.
근데 인구가 왜 밀리는 거야 계속?
아, 근데 상대는 계속 뽕이고.
아, 근데 이거 two reaver
우린 포지도 있고.
우리가 라곤이를 반타이밍 쉬고 그래서 그래.
오면
근데 셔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살짝 위험한데?
그러니까 셔틀이
지금 이거 리버 태우면 두 개인데 지금이 제일 빡세거든.
이거, Two reaver 때 좀 빡센데.
뭐야 이거 리버 버리고 갔는데 7시에다가?
못 봤나?
뭐야?
어디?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실수했구나 병구 형이.
뭐지?
뭐야 이거?
아닌가?
이거 놓쳤나?
언덕만 잡자.
아니 아니야, 저기
내리고 갔어. 아니 내리고 갔어.
어, 여기 셔틀에 그럼 하나밖에 안 타있다고?
하나네 그러면.
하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말이 돼?
그러면은 다행이다.
아, 근데
반응만 반응만.
근데 이거 오히려 구도 너무 좋은데 우리가?
하나면은 괜찮지.
아래 들어있는데?
하나면은. 아, 근데 셔틀이 죽었어.
두 개인데?
뭐야?
세 개였어?
그러니까 애초에 저거 실수한 거네.
버그자리야.
버그 자리라고?
아, 버그자리라서 앞으로 기어가서 쐈다.
졌다.
아, two reaver.
아니야 지금
이게 안 되나?
아, 근데 dragoon 나왔거든?
들어올 때, 아, 근데 지금 잘하고 있는데?
하면은 9시가 밀릴 것 같은데.
제발 셔틀 점사하자. 제발 셔틀 점사.
아야. 위에 들어가.
셔틀 위에 셔틀 셔틀 셔틀.
셔틀
그렇지. 뒤에서 리버 점사.
리버 때려, 리버 때려,
리버 때려 때려봐 때려봐. 아, 까비.
아, probe 다 잡힌다. 이러면 상대가 확 좋아지는데.
드라라도 다 먹어보자. 드라라도.
들어가도 리버 한 대만 꽝.
아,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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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리버잖아.
우리 위아래로?
나이스.
뭐야, 살려.
그래도?
뭐야?
막긴 막았다.
막았다?
아, 막긴 막았다.
근데
그래도.
아, 왜 현제 근데 돈이 많아? 1,000원 있어.
인구는 우리가 10 밀려. 8 밀려.
아, 인구 좀
17, 17.
아니, 다 찍어 놓고.
터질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가 근데 돈이 많아. 우리 1,000원이야.
아, 이제 찍었네. 안 찍고 있었어. 이제 찍었어. 다 찍었어. 괜찮은데?
아니야.
아, 근데 probe가 너무 없는데?
그래도 아직 끝난 건 아니잖아 게임이. 한번 싸워봐야 알 거 아니야 이것도.
상대 probe 많다.
인구 똑같아, 인구 똑같아.
그러면 변수는 있지. 한번 싸워봐야 아는 거니까.
이거 상대 그러네. 상대 리버 그나마 다행인 게 상대 observer가 없다. 우린 하나 있어.
오케이.
뭐야, 우리도 쓰리번. 아, 이거 나 반반인데 아직도?
그러니까 싸워봐야 안다니까 이거.
아, 나 아직도 반반 같아.
우리는 공업 돼 있고 병구 형은 아직 공업 완성 안 됐고.
Probe 차이야, probe 차이 같아, probe 차이.
여기서 한 번 더 싸우는데.
노링이.
한 마리 돌아온다.
라고니스랑 똑같아 지금 진짜.
괜찮은데? 이러면? 우리가 먼저
근데 이거 포지션이
먼저, 먼저,
합류하잖아.
중요한데?
먼저, 먼저, 먼저.
아, 우리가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좋아, 좋아.
아니 우리가 먼저 좋은 거 아니야? 너 너무 뭉쳐있다. 아, 왜 이렇게
아, 리버 왜, 리버 왜?
아, 잠깐만.
뭉쳐있어?
셔틀 잡혔는데? 어?
잠깐만, 좆됐다, 이거.
아, 초대박 났는데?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야, 이게
아, 이거 아예 리버가 절었어.
아, 왜 졸고 그래?
잠깐만.
잡아!
상대 드라가 먼저 포지션 잡힐 좀 빡세.
아! 뭐야?
근데 세미는
세미쌈 났는데?
그래도
근데 쌤이 나긴
낫다, 그래도. 세미는 낫다.
5대7.
했거든.
아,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
와.
진짜 원래 압살 당하는 건데.
이거 다 살려와봐.
리버 두 개 살았으면 이거 큰일 났다.
상대도 옵 찍는 타이밍이라.
인구는 똑같아. 인구 똑같아.
확실히 변경이 좋긴 해 지금.
근데 우리가 리버가 먼저 나와 있긴 한데.
아, 그니까 3월 지었네.
two reaver 때?
아, 상대가 옵 찍어서 그래, 옵 찍어서.
two reaver 때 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two reaver 때 하면 안 되나?
근데 이거 라군이 양이 계속 밀릴 거라.
아, 근데 게이트 8로 2, 4, 8, 2, 4, 6, 7.
아, 상대 3월도 지었네.
아, 빡센데.
라군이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야, 언덕이야, 언덕이야, 언덕이야.
하나 잡고 빼자. 아, 쌤, 아.
빡세다 근데.
상황이 좀.
6대4? 7대3?
이 two reaver 때 지금 병구 형이 one reaver잖아. 우리 two reaver잖아. 이때 잘해야 되는데?
우리 one reaver 아니야?
우리 one reaver야?
two reaver야?
아, one reaver야?
우리 one reaver야, one reaver.
이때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상대는 아직 셔틀이 없어, 아예.
그러니까 셔틀이 없으니까 이때.
저거 오른쪽
아니, 안
이득
따보자.
뛰었잖아.
셔틀컨으로 이득 한번 보자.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이렇게 한번
잘 치고 있어.
잡았다.
지금 빨리 자리 잡아봐. 한 번 더.
그렇지, 한번 때려, 때려, 톡.
잘 샀다.
그렇지, 떴다. 나이스.
어.
이때 이득을 좀 봐야 돼.
아, 셔틀 나왔다, 상대도.
근데 우리 많이 때렸잖아 지금.
아니야, 지금 구도 존나 좋은데?
구도 좋은데?
아, 셔틀 좀 더.
셔틀 좀 못한다, 셔틀 잡는다.
아, 셔틀, 아, 셔틀.
드랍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밀게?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 왜 현재 왜 앞에 셔틀인데 점사를 안 하냐?
드라 이득은 좀 봤는데, 그래도. 아, 근데
아, 근데 모르겠어. 나 지금도 반반 같아. 왜냐면 아까 뺐어야 됐는데.
아니, 저희가 two reaver가 나오니까.
아, two reaver 셔틀이 이거 압박이다, 이제.
two reaver가 나오니까. 사넥 돌아가는 거 큰데, 이제.
아, 여기 9시 견제 한번 당하면은 못 이기겠다.
아니, 불리해, 불리해, 불리해.
이거 드라도 한 마리 태워서 오는 거라.
에라 모르겠다, 양방?
뭐 양방을 좀 하던가. 아,
뭐. <laughs> 아씨.
아, 빡세다.
드라가 피가 근데 저거 가두리 쳐서 잡아봐. 잡으면 몰라. 진짜.
잡으면 한 방 생길 것 같은데 잡으면.
아니 빠지는 경로에. 아 까비.
현재 그거 아 dragoon이 좀 빨리 갔어야 되는데.
찍긴 했고.
지금. 아 들어가네.
지금 리버 와서?
아, 네, 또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아, 저 또 점사 당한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리버가 안 쏜다 잘.
또 점사 당한다.
아니 근데 움직임 존나 좋긴 해.
오, 근데 dragoon 많이 잡겠는데.
이러면서
와, 네 마리 잡았어. 야, 양방치기. 그렇지. 여기 드론 다 잡아 먹어봐.
이게
야, 인구수 갑자기 똑같아졌어.
이게 컨이 된다고 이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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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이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근데 이거 지금 안 하고 two reaver 데리고 와서 했으면 나 이겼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빨리
이거 하지 말지. 이거 two reaver 먹어봐.
아
아 방금
아 저거 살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아니 이제 또 상대 턴인데.
방금 욕심낸 게 너무 아쉽다.
아 우리 뭐야 1, 2 아 우리 1, 2로.
아, 이제 오잖아.
없다.
아니 상대 템카도 가고 있어.
상대는 템카.
아, 여유가 있어가지고 세시 가스도 먹고 있으니까. 계속 못 오게 흔들고는 있거든.
움직임 쳐가지고 어그로 존나 끌고 있긴 한데.
아 여기 몰래 삭아가지고 셔틀 점사 못하나? 제발 점사! 점사! 아!
아 까비.
아.
근데 잠깐만.
셋이 잠깐만 셋이.
흔들기 좋다.
근데 dragoon 먹히고
이게
셔틀을 잡아야 돼.
셔틀 잡아야 돼. 아,
아 probe blocking 뭐야?
아니, 리버 잡고
리버 잡아봐. 리버 잡고. 제발 잡아. 그리고 저 앞마당 저 여기.
일단 싸게 치웠어. 싸게
이러면서 아 잠깐
미네랄 잘해야 돼. 미네랄 잘해야 돼. 아 빼야지 빼야 돼 빼야 돼. 아 쟤도 맞았다.
이거 이득 같은데 dragoon?
아 근데 아 dragoon이 죽으면 결국
이득 봤는데. 아 probe를 좀 많이 잡았고 리버도 두 개 잡았고 셔틀 잡았고 우리는
드라 한 10개 죽었나?
어?
근데 이제 온다.
잠깐만.
Dragoon 너무 많아.
한 번만 리버.
이거 한 번만 잘 못하나?
아 근데 나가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리버랑 같이 싸워야 돼.
들어와야 될 것 같아. 들어와서
병구 형 뭐 없잖아 지금. Dragoon 그러니까
two reaver 나왔어. Two reaver 나왔어.
어 two reaver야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아니 와주면 좋긴 한데.
아니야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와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여기 잘 써보자.
먼저 싸움 괜찮아.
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더 뒤가 없네.
계속 이거 방어하게 만들면 괜찮아.
아, 다크 나왔는데?
방어하게.
아 근데 구도 존나 좋은데 지금 진짜로?
상대를 방어하게 만들면 좋고.
있어,
먼저 싸봐.
옵저버 있긴 해.
아, 뭐 뭐해? 아니, 셔틀 죽잖아. 제발. 아, 좀 나와. 나이스.
근데 왜
제발 셔틀 제발 살려야 돼.
다 죽었어,
한번 살려.
살려 reaver.
아 저건 사실 못 살려.
이거 싸움 이기는 거 같은데?
한 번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땡기면 안 돼.
드랍 빼야 돼, 드랍 빼야 돼.
빼 살려봐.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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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리기만 해.
reaver만 죽었지 좀 잘 싸운 거.
아, 우리 돈이 많아. 돈이 존나 많아.
방금 다크 보면은 사실 저거
셔틀
앞마당 dragoon 못하나?
아 잠깐만 저거 셔틀.
양쪽으로 이 뒤로 가봐.
아니 상대 잠깐
probe, probe.
잠깐만, 셔틀. 아 씨발.
Probe 다 죽었어 씨발. 와 어떻게 저렇게 뭉쳐갔냐.
아 제대로 죽었네 이건.
아 근데 앞마당 probe 데려오면 돼. 다 팠어. 괜찮아.
아 근데 아콘 떴다. 아, 씨.
아니 아콘은
reaver가 있어가지고 괜찮긴 한데.
병구 형이 급해서 만든 것 같은데 아콘은?
그냥 드라reaver 하면 될 것 같은데 드라reaver?
이거 아콘은 진짜 좀 급해서 만든 것 같아.
아니 이거 two reaver 잡은 거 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이게 결국
인구수도 역전했는데.
그냥 저 probe랑 바꾼 거잖아 reaver랑.
그니까.
근데 우리
지금 상황에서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아니 우리 probe가 몰살 당했는데 인구수가 이러면은 우리 유닛이 많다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상대 probe 엄청 많아.
reaver만 어떻게 빨리 와봐. reaver만.
reaver 한 마리가 있나 본데?
한 마리 탔어. 한 마리인 것 같은데 한 마리.
하나 탔어. 아 근데 이거 왜 여기 왜 오는 거야 근데?
근데 상대
언덕으로 갈라는 건가?
움직임하려고.
아니 이거 상대 reaver 있어? 안 태우지 않았나?
reaver 없을걸?
그러니까 저거 그냥 딸기 셔틀
상대
저거 선셔틀이야 선셔틀.
그냥 그러니까
자 언덕에 그렇지 언덕에 언덕에. 아 먼저 아 제발. 아 또 점사 당한다 이거.
아 잠깐만.
아 자꾸 reaver 점사 너무 많이 당한다. 아, 제발.
계속 이득 볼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
아쉬운데.
그래도 그래도 아니 그래도 우리 언덕이잖아 이제.
reaver가
언덕발로?
이제 언덕이잖아. 이제 언덕이잖아. 내려가지 마. 현재 내려가지 말고 언덕에 싸워.
아 근데 cannon이 때려지는 게 존나.
Cannon 하나 deal 야무지게 넣었는데?
아 언덕 사기 안 되냐?
언덕 사기 나올 것 같은데 빼야 되잖아 병구 형이. 그러니까.
아 이득 보고 있어 이득 보고 있어. 이것도 계속 이득 같긴 한?
아, 안 되겠다.
아 근데 숫자에서 밀리네.
숫자에서.
손해 손해 손.
아 윤리버 이거
아니 reaver
너무 아쉬운데 reaver가.
근데 이게 애가 dragoon 여기다 했는데 pylon 때린다고 그냥 안 됐어.
reaver 하나 너무 아까운데.
아 reaver 하나가 존나 아깝다 진짜.
힘 빠진다.
아 상대는 템카 있어서 그냥 가스 아칸만 만들면 돼가지고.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9시 드라까지 끌어가지고.
야, 9시 들어도 좀 빼자 현재야.
가자.
아, 이거 놓쳤나?
이거 두 개 빼서 그냥 쇼부
놓쳤나? 아 봤다 봤다. 근데 뺀다. 오케이.
약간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긴 하거든. 병구 형이 유리하니까 약간 계속 수비적인 스탠스 갖고 있긴 한데
Two reaver 때 가면 안 되나? Two reaver 때?
그러니까 one reaver 먹으면 약할 것 같은데.
이게
아, 근데 스톰 나올 수도 있다는 압박이 좀 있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심리적으로 급해서.
아, 급해가지고.
왜냐면은 상대는 저 가스를 지금 계속 아칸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지금.
왜
근데 생각보다
근데 한 번만 잘 싸워보자, 진짜.
two reaver.
아, 병구 형 실수 한 번 안 해주나?
온다, 와준다.
옵저버로 본다.
와준다, 일단 병구 와준다.
아니, 셔틀 절어주고 이런 거.
보고 온다. 하고 튀겠는데 또? 아, 다행이다.
리버인가?
어, 리버 하나 다 있어.
셔틀 점사! 아! 한 번만 좀 보면 한 번 더 타고 때리지.
아까 무브 좀만 타고.
아, 옵저버 잡으면 크다 이건.
자, 오버들.
아, 다행이다.
어, 그래도 옵저버 잡은 거 좋다.
아,
Two reaver 나왔다. 일단 two reaver 나왔다.
아니, 쇼당 보자. 이거 어차피 아칸이라서 템 없어서 결국 그냥 드라리버 싸움이야.
아니 아카는 힘을 못 발휘하잖아. 드라 못
맞아, 맞아.
그러니까.
입으니까.
올드, 어차피 올드라잖아, 우리. 어, 근데 구도 좋다. 지금, 지금 딱 결국 그냥
좋은데? 이거 확 하객진으로 확! 덮치자!
어디로 어떻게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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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객진!
진짜 존나 좋아.
좋아, 좋아.
개 좋아.
싸봐 싸봐.
아, 못 때리나?
아.
아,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그냥 셋이
아, 명경도 이제
바꾸기야?
갈 거야?
그냥 오지.
뭐야, 이거 바꾸기야?
엘리전 있는데?
엘리전에.
바꾸기야, 그냥?
왜냐면 현재는 정면 싸움을 지금 못 이기니까.
다크는 없지. 아, 다크 한 마리 있네.
다크, 근데 다크를 쓸 수 있으니까, 여기가.
어, 근데,
셔틀 잡아, 제발,
셔틀 싸봐 셔틀.
리버 따로, 리버 따로?
셔틀, 셔틀! 셔틀! 제발, 셔틀!
봐봐.
셔틀, 제발! 셔틀!
아유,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나? 이거? 아, 맞았네.
근데 뺐다?
아, 그래, 우리 언덕이잖아. 야, 살짝만 뭐, 살짝만 해가 리버만 좀 어떻게 먼저 안 때리면 안 돼?
야, 드라 살짝 빼봐. 언덕을 올려봐. 좋은데?
리버만, 이거 리버만 먼저.
좋은데? 잠깐만. 진짜.
아, 뭐, 맞지 말고! 제발, 맞지
리버야, 제발!
드라 빼.
말고!
리버야, 제발!
아이고, 구도 존나 좋았던 것 같은데 방금?
아니, 인구수 역전이야.
아, 약호.
빼봐, 드라 빼봐, 드라 빼봐.
한 번만 더 쏴봐, 한 번만 더 쏴봐, 뭉친데.
그렇지! 한 번, 한 번, 아! 이거 뭐.
빼자, 드라 빼자, 그냥 살리자.
아, 우리 근데 넥서스 살렸다.
아, 잠깐만, 미멀.
아,
넥서스 살았어, 우리? 아, 이거 못
아니, 아무
아, 살았는데, 근데.
깨나, 이거?
사라졌는데 probe가 다 죽었어.
probe가, 아.
Probe 뺐는데 probe가 다 죽었어.
자, 컨트롤해서. 그렇지.
아, 일단 깼다. 아니, 근데 다시 two reaver 모으고, 어?
아, 빡세다.
다시 probe 모으고, probe 붙여.
자, 우리 옵저버는. 아유, 아, 다크 한 마리.
옵저버 없나?
아.
아, 옵저버 없어, 옵저버?
아니, 앞에
이거
옵저버?
있어, 앞에.
본진가스 빼자, 본진가스 빼자, 본진가스 빼면 안 돼? 갑자기 20밖에 안 오르는데?
본진가스 아마당가스 다 빼보자.
빼자, 빼자. 본진가스, 앞마당 가스도 빼, 그냥.
안 돼, 이거. 아, 옵저버, 아, 온다, 온다, 온다.
가스 존나 많아.
이제. 와, 다행이다.
좋은데.
아, 뭐야,
우리 가스 개많아, 우리.
옵저버가 없구나.
오고 있어.
야, 근데 우리 가스 빼야 될 것 같은데 현재야? 왜 안 빼냐?
그러니까, 아, 본진가스 빼서 미머리 붙이자, 이거.
아니, 가스 이거 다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막기 빡센데? 너무 많은데?
아, 이거 리버 타 있나? 잠깐만.
다 있을 것 같아.
리버 타 있어.
아, 근데
아크
아,
아칸이,
몸빵한다.
빡센데, 지금.
와, 아칸이 좀
아.
빡센데.
압박이네.
아카님.
아, 잠깐. 그래도, 현재야, 현재야, 현재야,
아칸 일단 잡았고.
어, 그래도 이거
현재야. 근데, probe를
컨트롤 좋은데?
자원이야.
때려줬다? 한번?
컨트롤 좋은데? 지금?
아, 근데 뭐야.
probe, 유닛 싸움만 이기면 안 되나?
아, 리버한테 맞았다.
그냥 빨리 빼면서 zealot 빨고 컨트롤 좋아 지금.
나이스 셔틀. 아, dragoon 두 마리가 딱 죽냐?
Reaver 목숨 목숨.
아, probe 다 죽었다. 이러면은
Reaver 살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 싸움.
아! 와, 잡았다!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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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집중해! 집중해 더해 집중해 집중을! 집중 더해! 마지막 한 방! 뭐야, 뭐야, 와, 형, 병구 형 뭐야, 센스?
아니 아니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아니 병구 형 센스 뭐야 방금?
우리 Reaver 나왔어. 새로 나왔어.
어? 새로 나왔는데?
아, 근데 아까 아까
아, 근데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빼고.
와, 병구 형 뭐야, 센스?
빼고 Reaver랑 현제야.
Reaver를 몰라.
우리 돈 많은데?
아니 Reaver 아, 이렇게 probe 죽잖아.
돈이
아,
아 이거 Reaver랑 같이 싸우지더라고.
아, 다시 붙여봐 다시 붙여봐.
좀만 집중해봐.
잠깐만, 8개 캐고 있고 우리는
저기 Reaver
상대 6시 깠다 일단.
아,
아니 근데 병구 형 probe가 8개밖에 없어.
근데 병구 probe 8개야. Probe 8개야.
어 그러네?
우리 dragoon 한 바퀴만 나오면 막
우리는 probe 많아. 우리 11마리, 5마리.
아, 인구수가 우리 역전돼 있고 유리해.
인구수 몇 몇이야?
44 대 36.
우리가 44인가?
어, 우리가 44.
아, 나 이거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나 잠깐만.
아니 이게 병구 형은 가스가 지금 없거든?
유리하다,
아니 어차피 막말로 6시 nexus 그냥
옵저버 옵저버.
옵저버 따봐 observer.
그냥 솔직히 막말로 저거 400원 버린 거잖아 지금 상황에는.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안 먹을 수는 없잖아. 근데
아 그렇긴 하지.
펴도 probe 없어.
아, 나 진짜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나 two reaver만 나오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오, 봤다.
아니, 이겼어.
셔틀 지나가는 거 옵저로 봤다. 이거 크다.
난 안 된다.
양방 치려고 한다.
아니 이거 이겼어.
그러네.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겨 진짜.
양방 치려고 하네. 반응.
알고
반응, 반응.
봤잖아 봤잖아 봤잖아. 제발 잡아! Nice! 이겼다. 끝났다. 끝났다. 이제 가자. 공격 가자. 공격하면 된다. 이제.
아니야 근데
아 근데 이거 막 이거 아 놓쳤네. 아 근데
아 근데 이제는 우리가 미멀 밀려도 이겨. 상대 미멀을 못 막잖아.
밀려도 우리는 9시가 돌아가잖아.
우리 two reaver야 two reaver.
6시도 봤나 본데 얘가?
그래도 막는 게 안 낫나?
아니.
근데 이거 dark 하나에 probe 다 죽긴 하겠다 이거.
이게 큰데 dark 하나에 크는 거. 아 이것도.
아 이게 괜히 변수인데 이거. 아.
그러니까.
근데 변수 아니야? 난 이거 이 한방병력 우리 two reaver 이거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미멀까지 지금 까봐 그냥. 아 얘가 지금 여기 빠진 걸 모른다 저거를. 언덕에 서 있는 줄 알아.
빠진 걸 모르나 봐.
지금 가봐.
아 이거 옵저버 잡히면 안 돼 이거. 우리
아니 이거 상대 거 마비시키면은 우리 이거 다 털린 거 괜찮아.
아, 우리 옵저버 잡히면 안 돼.
야 근데 본대 있어.
네,
본대 옵저버 있어.
여기 넥을 까고 그냥 돌아오면 돼.
우리 그리고 3시에 500원 있어. 500원. 다 합쳐서 500원.
500원이면 충분하지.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돈 많아, 돈 많아.
아니 리버도 있잖아. 상대는 리버가 없잖아.
이게 약간 지금 병구 형이 그 리버 폭사 노리고 있거든 지금.
아니 일단 병구 형 probe는 제로야. 한 마리도 없어. 지금 세상에 한 마리도 없거든.
리버 폭사만 안 나면 돼.
된 거 같은데 이긴 거 같은데 진짜.
아니 우리 어차피 옵저버 찍을 돈도 있는 거 아니야?
많지.
돈은 있어. 돈은 많아.
리버도 찍었고 지금 옵저버도 찍고 다 찍었어 지금.
돈은 아직 많아.
그러네. 옵저버 나왔네 그리고.
아 이거 지지러시다 지지러시.
일로 오면은 이제 침착하게 보고
probe만 빼면 되잖아.
아 이걸 이기네.
안 죽었네.
이겼다 이겼다
이걸 이겨?
와 이게 매푼가?
와 진짜 근데
끝났다. 와.
와 게임 존나 쫄깃했다. 와.
병구야 끝까지 변수 하나 노리려고 하네.
와.
GG. 와 나이스.
와 씨발 게임 존나 재밌다. 존나 재밌다.
와.
미쳤다 미쳤다.
병구 형도 존나 잘했는데.
와.
왜 이렇게 빡세냐.
아니군요.
아, 나이스 현제 나이스.
나이스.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걸 이기네.
현제 형 이걸 이겨? 와 존나 멋있다. 와 레전드 프프다. 와.
아니 난 책임감을 봤어. 자기 지면 좆된다.
웰컴 백 커맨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니 현제 형 등골에 땀 좀 났을 것 같아.
아니, 싸움 지고 와 겁나 큰일 났어 이거 진짜.
아 진짜. <laughs> 이걸 이겼네. 와.
아 웰컴 백 커맨더님 100개 감사합니다.